싸다고 해서 원장님이 했는데, 근데 그러면 뭐예요? 노출이 안 되는데. 노출이 안 돼요. 그러다가 더 최악인 경우가 있어요. 관리를 잘못하고 그러면 저품질 되거든요. 근데 그 저품질 된 거를 원장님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돈을 그냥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개원 예정일 때 마케팅 좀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우선은 지역을 보고 뭐 전단지도 그렇고 아니면은 버스 광고도 그렇고, 버스 광고는 저희가 이제 음성 광고도 추천을 드리거든요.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많으면 아파트 요즘에 이제 엘리베이터에 포커스 미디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으로 들어가는데 거기도 들어갈 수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송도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피부과 원장님이 들어가고 싶어 했는데 자리가 없었거든요. 다른 데가 다 하고 있으니까 그 엘리베이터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약이 계속 대기돼 있고 하니까. 마을버스나 뭐 일반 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다른 데 병원에서 다 밖에 외벽에 붙여 있으면 뭐 자리가 없어요. 마을버스도. 그런 거를 미리 좀 알아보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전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법 사항이 많은데 심의를 받으려면 병원이 개설이 돼 있어야 되니까 이게 또 심의를 받고 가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외벽에다가 병원 위치 들어갈 때 현수막을 크게 걸죠. 여기 2월 1일 오픈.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아마. 현수막을 자기 병원 건물에다 크게 거는 거는 위법은 아닙니다. 병원을 개원하기 전에는 마케팅을 무조건 먼저 하셔야 되고, 마케팅 업체 선정을 하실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 뭐 프리랜서 알바 아니면은 병원을 전문으로 하지 않은데 하지 마시고, 상담하면 레퍼런스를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레퍼런스를 보면 그냥 이거 저희가 병원 합니다 이것만 믿지 마시고, 대부분 다 보고를 하기 때문에 카톡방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럼 카톡방 같은 거 이렇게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줄 수 있어요. 그거 비밀은 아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충분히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뭐 어떤 데 같은 경우에는 싸다고 해서 원장님이 했는데 결론적으로 거의 싸면 원장님 블로그를 가다가 가지고 육성을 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원장님 아이디 패스 주시면 저희가 여기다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예요? 노출이 안 되는데. 노출이 안 돼요. 그러다가 더 최악인 경우가 있어요. 노출이 안 되는데 상업적 키워드 쓴단 말이죠. 예를 들어 뭐 강남 피부과라든가 뭐 강남 리프팅. 운이 없으면 관리를 잘못하고 그러면 저품질 되거든요. 근데 그 저품질 된 거를 원장님이 알 수가 없어요. 마케팅 관심이 많이 없으시면. 관심이 없으시니까 또 그런 업체 선정하셨겠죠. 그러면 저 죽은 블로그를 계속 포스팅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돈을 그냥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개원 45일 전에 좋은 광고 업체를 선택해서 계약하세요. 그게 정답입니다.